이제 오늘부터 신약 성경의 빌립보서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에베소서도 바울이 옥중에서 쓴 옥중서신이고 빌립보서도 또 하나의 옥중서신입니다. 하루의 일과를 마치고 이 수요기도에 오시기 때문에 많이 피곤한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본문에 대한 세세한 주해 이런 것보다는 좀 묵상 중심으로 빌립보서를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 하나하나 우리가 좀 묵상해 보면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어떤 메시지를 보내는지, 하나님은 이 사도의 또 손길을 통해서 어떤 편지를 적어 보내게 하셨는지 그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동일하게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편지의 시작은 편지를 보내는 사람과 편지를 받는 사람에 대한 그런 설명입니다. 1절을 보시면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여기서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을 조금 주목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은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감독들과 집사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가 감독은 아니에요. 모든 성도가 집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모든 감독과 집사는 성도죠. 그러니 포괄적으로 보자면 바울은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쓴 겁니다. 성도는 모든 사람들을 포괄하는 이름이죠. 그러므로 우리도 성도입니다. 저도 성도입니다. 목사이기 이전에 성도이고요. 우리도 모두가 직분자이기 전에 우리는 모두 성도입니다. 어떤 분들은 직분을 받기 전에 부르는 호칭이 성도이고 이제 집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아요. 근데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도입니다.
그러면 성도라는 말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가? 우리가 이제 성도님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 성도라는 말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고 우리가 있는지를 좀 생각해 보자면, 성도란 말 그대로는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무리. 그러니까 성도는 거룩한 사람들의 무리가 바로 성도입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또 구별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걸 잘 아시죠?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종합해 보자면요, 성도란 구별된 사람들의 무리가 바로 성도예요. 우리는 모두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사람들, 그것이 바로 성도의 의미입니다. 그럼 성도의 정체성을 보자면요, 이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했잖아요. 생각이 구별되어 있습니다. 생각이 그들과는 다른 거예요. 마음의 소원이 그들과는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꿈꾸는 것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것입니다. 성도이기 때문에, 구별된 자들이기 때문에, 구별된 생각과 구별된 소원과 구별된 꿈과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과는 말의 내용이 다른 겁니다. 우리가 모여서 대화를 하면 그 대화의 내용이 다를 수밖에 없죠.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사람들이니까 그런 거예요. 행동에서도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열매를 맺어나가는 사람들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성화의 열매를 맺어나가는 사람들입니다. 이게 바로 구별된 사람들의 특징, 성도의 특징입니다. 그러니 단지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내면의 정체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면 성도, 직분을 받으면 목사, 이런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들은 성도라는 것이죠. 세상과 구별된 그런 생각과 가치관과 그런 삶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성도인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잠시 멈추어서 한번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는 성도다운가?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는 성도다운 삶을 살고 있는가? 저는 지금 목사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목사다운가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장로다운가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성도다운가를 돌아보는 것입니다. 내가 과연 성도답게 살고 있는가? 이렇게 돌아보면 떳떳하게 저는 늘 성도답게 살아왔습니다 라고 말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성도님들도 주일날 대표기도 하시면 이제 회개의 내용을 담아서 고백할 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어떤 그런 회개의 내용들을 많이 고백하잖아요. 오전이든 오후든. 대표기도 하는 사람만 그런 고백을 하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성도로서 성도답지 못하게 살아갈 때가 있죠. 그래서 내 생각이 때로 성도답지 못하고 내 말이 거룩한 그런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하고 내 행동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답지 못한 순간들이 있을 것입니다. 성도답지 못한 모습이죠. 성도라고 하면서도 교회를 다니고 직분을 받고 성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것을 똑같이 바라고 있고 똑같이 욕심을 가지고 있고 세상 사람들처럼 아웅다웅 이렇게 동일하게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이 언뜻 언뜻 생각이 날 때면, 아, 내가 참 성도답지 못하구나, 이렇게 우리 자신이 인식될 때가 있습니다. 저도 그럴 때가 있고요. 우리가 성도라고 불린다면 성도다워야 합니다. 그렇죠. 지금 우리의 생각이 성도다운지 같이 이야기를 해보면 성도다운지 아닌지를 알 수 있습니다. 같이 대화를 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 생각이 어떤 언어를 통해서 말이 되어지고 하는 걸 보면 그 사람이 성도다운지 구별된 삶을 살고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행동이 주님을 닮아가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예수님을 닮아가는 나의 삶이 보이는지, 아니면 이기적인 모습이 보이는지, 아니면 예수님과 무관하게 내 자아가 앞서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보는 것입니다.
제가 총신신학대학원에 갔을 때 학교에 비석이 큰 게 있습니다. 큰 바위 같은 것이 있는데요. 거기에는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 신자가 되라 이렇게 써여 있어요. 신자가 되라. 그리고 학자가 되라. 공부하러 왔으니까 공부하기 전에 신자가 되라. 신자가 된 이후에 학자가 되라. 공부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전도자가 되라. 전도자가 되고 목자가 되라. 이렇게 네 개의 글귀가 이렇게 돌에 새겨져 있는 것을 이제 학교에 들어가면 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공부하러 왔지만 신자가 먼저 되어, 참된 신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신학교 가면 다 호칭이 전도사님이라 불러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부르면서 학교에서 같이 기숙사 생활을 합니다. 대학원에서 거의 기숙사 생활을 해요. 기숙사 생활을 하면 같이 이제 한 방에 몇 명이 들어가서 생활을 하고 또 이제 그렇게 밀접한 생활을 합니다. 그러면 그 가운데 신자답지 못한 모습이 보일 때가 있죠. 여러분, 우리가 먼저 신자가 되어야 합니다. 신자가 되고 목사가 되는 것이고, 신자가 되고 장로가 되는 것이고, 신자가 되고 그런 직분자가 되는 것이죠. 신자가 되지 못한 채 목사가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신자답지 못한데 목사가 되었어요. 신자답지 못한데 집사가 되었어요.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먼저 항상 내가 과연 신자다운 삶을 살고 있는가? 내가 성도다운 삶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나의 생각은 구별되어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다운가? 이런 것을 늘 우리가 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도다운 삶이 어떤 것인지를 더 많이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내가 가정에서 배우자로서, 부모로서, 자녀로서 성도다운 모습이 어떤 것인가? 성도답다는 그 삶은 어떤 것인가? 우리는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어쩌면 구별된 모습으로 가정에서 살지 못하는 모습도 있겠죠. 성도답지 못한 부모의 모습, 성도답지 못한 자녀의 모습, 성도답지 못한 배우자의 모습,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겠죠.
부모라면 특히 자녀들에게 성도다운 모습을 늘 보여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가장 큰 교육이죠. 말로써 주일날 교회 가야 된다, 뭐 해야 된다, 성경을 읽어야 된다, 말로서도 해야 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삶으로서 성도다운 삶의 모델이 되는 것이죠. 이게 되면 뭐 참 쉽겠죠. 근데 이게 쉽지 않잖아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성도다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그런 분위기가 있는 삶, 말도 저 사람은 저런 말을 하는구나, 좀 다르다. 저 사람의 행동은 좀 다르다. 저 사람과 같이 있으니까 좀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이런 것이 풍겨지는, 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성도다움이 나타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평생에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야 되겠죠. 평생에. 네. 목사가 되기 이전에 신자가 되기를 늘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안 되고 나서 설교 준비하고, 그게 안 되고 나서 심방하고, 그게 안 되고 나서 뭐 설교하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늘 그 싸움이죠. 그 싸움이에요. 바울은 이 편지를 보내는 자신을 뭐라고 소개를 하는가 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이렇게 소개합니다. 바울은 자신을 종이라고 소개합니다. 바울의 신분은 종이 아니었습니다. 종은 노예잖아요. 그러니까 더 리얼하게 말하자면 그리스도 예수의 노예, 이런 의미입니다. 그죠? 종이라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순화가 돼서 좀 좋게 들릴 수도 있는데 노예라는 뜻입니다. 노예. 예수 그리스도의 노예, 이런 의미잖아요. 근데 바울의 신분은 노예가 아닙니다. 그는 심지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자유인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소유인 종이 아니라 그는 자유인이었고 로마의 시민권까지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종이라고 소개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건 바로 그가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의 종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의 그런 명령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 토를 안 달고 순종하는 자기의 정체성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는 것입니다. 자기가 이렇게 사도로서 보냄을 받고 이 사역을 감당하는 것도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그가 하는 일인 거예요. 이런 종의 좋은 모델이 있습니다. 가장 좋은 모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종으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복종하셨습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기 위한 종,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기 위한 그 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바울도 그렇게 예수님처럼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 되어서 이제 이 사역의 길을 걸어가는, 목회의 길을 걸어가는, 선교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그리스도의 종이 되었다. 이렇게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종다운 삶은 어떤 걸까요? 예수님의 종다운 삶. 종은 자기 주장과 자기 생각과 자기 감정을 따라 행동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오늘은 기분 나빠서 못하겠습니다. 그거는 싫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은 종이 아닙니다. 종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종은 그냥 가만히 주인의 분부를 따라서 하는 겁니다. 오늘은 좀 마음이 내키지 않아서 못하겠습니다. 이런 게 없죠. 종은. 종은 언제든 주인의 명령을 따를 뿐. 그게 바로 종입니다. 종은 토를 달거나 자기 주장을 하거나 거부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죠. 종은 그냥 주인의 시키는 것을 하는 존재일 뿐입니다. 근데 바울은 자기 자신이 바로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만 종은 아닙니다. 종하면 이제 목회자들을 보통 이제 주의 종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목사만 주의 종이 아닙니다. 여기 계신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우리 모든 분들이 주의 종들입니다. 아닌가요? 맞죠. 우리는 모두 그리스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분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럼 종의 삶은 어떤 겁니까? 그냥 교회 다니면 다 종입니까? 이름이 그냥 종입니까? 종은 무엇보다도 복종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사람이 정말 진정한 종인 것입니다. 주의 종이라고 말은 하는데 복종하지 않는다면 그건 진정한 종이 아닌 거죠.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할 때 더러 고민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없으신가요? 그런 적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데 고민이 될 때가 있어요. 말씀대로 살면 말씀대로 살기 싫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은 하나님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이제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죠. 그리고 말씀대로 살게 될 때 겪게 될 어려움을 생각하면 그 십자가가 뻔히 보이면 아, 순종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 고민이 없는 신앙인이 어디 있습니까? 다 그 고민을 합니다. 신앙의 길을 걸어가면 그 고민에 맞닥뜨리는 게 이제 신앙인의 삶이에요. 그때 자기를 부인할 것인가 아니면 자기를 주장할 것인가 라고 하는 늘 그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죠. 그럴 때 자기 자신이 종이라는 것을 인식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종인 것이죠. 이렇게 복종의 삶으로 나타나고요. 또 하나 종은 어떤 삶으로 나타나겠습니까? 섬기는 거로 나타납니다. 섬김을 받는 사람은 주인이고요. 섬기는 사람이 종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몸이니까요. 그리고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물 한 그릇을 나눠준 것도 예수님은 나에게 한 것이다. 그건 나를 섬긴 것이다. 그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뜻에 복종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삶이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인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한번 자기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섬기는 자의 삶을 살고 있는가? 아니면 섬김을 받기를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삶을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별로 그런 걸 생각하지 않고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들 따라서 막 살아갈 뿐 주님의 뜻을 생각하고 주님의 뜻이 분별이 되고, 나는 이렇게 살고 싶지만 하나님의 뜻은 이러한 거니까 내가 저렇게 살아가야 되겠지, 이런 고민을 하면서 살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는 겁니다. 만약 이런 고민이 없다면 종으로서의 인식이 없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서의 그런 인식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섬기는 것보다는 섬김 받는 걸 좋아합니다. 섬기는 거 피곤합니다. 섬기는 거 힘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섬김 받고 싶어 합니다. 안 그런가요? 근데 내가 섬기는 게 피곤하고 힘들지만 섬기는 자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기 싫지만 하는 이유가 뭡니까? 섬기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하기는 싫어요. 하기 싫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기 싫습니다. 제 아내가 쓰레기 버리자 그러면 저도 하기 싫어요. 근데 그럴 때 그걸 하는 게 이제 아내를 섬기고 도와주는 거 아닙니까? 섬기는 거 피곤합니다. 섬기는 거 힘듭니다. 설교 준비하는 거 힘들죠. 성도님들이 청소하시고 또 뭐 목장에서 수고하시고 부서에서 일하시고 제대로 하려고 하면 다 힘듭니다. 시간 들여야 되고 내 물질을 들여야 되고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그 일을 내가 온전하게 하려고 하는 삶을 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성도는 세상과 구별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생각과 가치관과 말과 행동과 이런 삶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성도다운 모습을 우리가 잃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저는 목사지만 여기 계신 분들은 장로님들도 계시고 권사님들도 계시고 또 우리 청년들도 있고 그런데요, 우리가 먼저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싸움입니다. 그게 허물어지고 난 다음에 내가 목사 되겠다, 내가 장로 되겠다, 내가 권사 되겠다, 그거는 기초가 없는 일꾼이 되는 것이죠. 그 싸움을 늘 하셔야 돼요. 성도가 되기 위한 싸움. 신자가 되고 학자가 되고 학자가 되고 전도자가 되고 전도자가 되고 목자가 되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먼저 성도가 되기 위한 그런 씨름을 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가정에서부터. 그리고 또 우리가 종으로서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은 이건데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이 고민을 하는 사람들은 그래도 종으로서의 자기의 신분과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그게 없다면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 삶이 빠져 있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종으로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순종의 길을 걸어가는 그런 참된 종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